보험료가 부담돼요. 그래서 저는 10만 원에 모든 게 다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보험 없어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재무주치의 닥터 이재무입니다. 오늘은 가입이 잘 돼 있는 보험들이 어떻게 지급이 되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이런 얘기들 많죠. 내가 진단금 많이 준다 그래서 CI보험 가입했는데 이 CI보험 제대로 지급받을 수 있는 거 맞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사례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잘못 가입된 예, 아 무슨 실비보험 하나면 다 된다며. 그래갖고 막 설계사분들이 실비보험 하나면 된대, 건강보험 하나만 있으면 암도 되고 뇌도 되고 뭣도 되고 그 다음에 실비 청구도 받을 수 있대. 그러면서 야 보험료는 한 13만원 정도 내라, 15만원 내라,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의 보험에 집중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2세 여성 고객이고요. 초등학생 자녀 1명, 중학생 자녀 1명을 두고 계셨어요. 그리고 워킹맘이었고요. 자, 그런데 갑자기 난소암 1기 판정을 받으면서 병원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이제 소득이 끊긴 상태였어요. 이제 남편 혼자 외벌이를 해서 자녀 양육과 그 다음에 와이프의 이제 의료비를 대야 되는 실정이었는데요. 97회를 납입했고 총 2,800만 원가량의 보험료를 이미 납부를 한 상태예요. 자, 그리고 보험금은 어떻게 지급이 됐냐? 난소암 1기에 우리가 CI 진단금 5,600만 원. 자, 이 보험은 사망보험금이 1억이 아니고 7천만 원짜리였어요. 7천만 원에 이제 80% 선지급을 하면 5,600만 원의 진단금이 세팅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암진단 특약 밑에 보면 우리 특약들이 있잖아요. 요 특약이 들어가는데 주계약 외 특약에서 암진단 특약에서 난소암은 여성 생식기암으로 분류가 됐기 때문에 600만 원이 지급이 됐습니다. 이 암진단 특약의 지급 기준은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 암보험의 기준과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성 생식기암이 빠져 있는 데가 있고 들어가 있는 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성 생식기암을 일반암 기준으로 보장하는 암보험이 있고 여성 생식기암을 생식기암으로 지급하는 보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알고 보험 가입하셔야 돼요. 특히 여성분들은 여성 질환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수술특약 500만 원이 지급이 됐습니다. 그리고 입원비는요 130만 원이 지급이 됐네요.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금액은 전부 다 납입 면제가 됐고요. 그래서 총 6,830만 원을 수령하셨습니다. 이렇게 보험금을 다 수령하고도 여러분들 사망보험금이, 자녀 사망보험금이 80%를 지급했기 때문에 얼마가 남는다? 1,400만 원이 남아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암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되게 위험하죠? 합병증, 그리고 2차 암.
재발할 수 있는 확률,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암이 무섭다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비해서 이분은 한 번 더 CI 특약, 또 CI 사유가 발생해서 CI 보험금 한 번 더 지급하겠다. 자, 그리고 이분은요, CI보험이랑 실비보험을 같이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게 보험의 거의 정석이거든요. 실비보험 하나와 그 다음에 내 보험의 질병에 보장할 수 있는 보장성 보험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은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해서 CI 보험금을 쫙 받았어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너무 편하게 치료를 했대요. 맘 편하게. 걱정이 되는 건 뭐였냐면 병원비에 대한 부담보다 내가 일을 못해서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생활비 그리고 내 의료비까지 포함된 이 모든 금액을 남편 혼자 짊어져야 된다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됐는데, 다행히도 진단금의 규모가 6천만 원 이상이 나오면서 규모가 컸잖아요. 그러면서 실제 병원비는 한 3천만 원밖에 안 나왔대요. 그리고 거기에 급여 항목에 있던 부분들은 다 실비 청구해서 다시 받았고요. 그리고 치료를 하고 병원에서 치료하는 기간뿐만 아니고 병원에서 퇴원하고 나서 일을 못하고 제가 요양하는 기간까지도 충분히 생활비로 쓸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 가입할 때는 중요한 부분이 내가 병원비에 대해서만 걱정할 게 아니에요. 아파서 일을 못하면 일 못하는 기간 동안에도 손해를 보는 거야. 왜? 돈을 못 버니까. 벌 수 있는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내가 돈을 못 버니까 거기까지도 우린 고려해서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고요. 보험 가입이 잘못된 케이스. 이분은 기존에 가입돼 있던 보험들을 다 지웠대, 삭제를 했대요. 왜? 보험료가 너무 부담이 돼서 실비보험을 리모델링하면서 이 보험을 가입하면 다른 보험 다 필요 없다 그랬대요, 설계사가. 그래서 보험료는 월 납입 13만 원 정도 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건 20년 납입니다. 근데 유방암 진단 받으시고 나서 보험금 지급 얼마 받았는지 아세요? 보험금 지급은요, 3천만 원이 됐습니다. 3천만 원. 다행히도 이 보험은 유방암 자체를 일반암 기준에서 봐주고 있는 보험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수술 진단금 얼마 받으셨게요? 100만 원 받았습니다. 그래서 보험금 지급은 총 3,100만 원. 문제는 뭔지 아세요? 생활비며 지금 맞벌이 하시던 분이 소득이 절반이 끊겼고요. 부부 합산소득에서. 그리고 남편 혼자 외벌이해서 지금 자녀 갓난아기예요. 자녀가 3살밖에 안 됐어요. 3살밖에 안 되는 갓난아기를 양육하고 있고 남편분 일을 하셔야 되니까 집에다가 파출부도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 베이비시터 있죠. 돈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병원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병원비는 뭐 우리 실비에서 암 입원 일당도 나오고 다 나와요. 자, 이런 상황이 분명히 발생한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험 가입할 때는 우리가 제대로 보장이 얼만큼 되는지, 중요합니다. 이걸 보고 가입하는 거예요. 보험료가 부담돼요. 그래서 저는 10만 원에 모든 게 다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보험 없어요. 여러분들이 딱 받고 싶은 만큼, 그리고 그 이후의 상황까지도 고려하셔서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게 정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험료 너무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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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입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결국에 사고가 났을 때는 모든 손해가 다 여러분들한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험 오늘 이 사례들을 보면서 이야기했던 내용은 내가 어떤 질병에 어떤 보험금을 얼마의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납입면제는 되는지 안 되는지, 앞으로 내가 보험료 내가 사고가 나서 다시 또 뭔가 재발을 했을 때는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따져보시고 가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실비보험 한 개로는 여러분들의 보장을 책임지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